갑자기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듯한 느낌, 누워있다가 일어났는데 눈앞이 흔들리는 경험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이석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은 이석증이 생기는 진짜 원인, 증상, 그리고 치료 방법까지 차근차근 쉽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석증은 의학적으로 양성 발작성 체위성 현훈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귀 안에는 평형을 담당하는 기관, 즉 전정기관이 있어요. 그 안에는 이석이라는 아주 작은 돌가루 같은 결정이 들어 있습니다. 이 이석들이 제자리에 잘 있을 때는 괜찮지만 어떤 이유로든 제자리에서 떨어져 나가면 균형 감각을 담당하는 세포를 자극해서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어지럼증을 느끼게 됩니다. 이석증의 원인을 찾아보면 이석증은 나이와 상관없이 생길 수 있지만 특히 중년 이후 여성, 골다공증이 있는 분에게 잘 생깁니다. 대표적인 원인은 다음과 같아요. 노화로 인한 전정기관의 변화, 머리를 세게 부딪히거나 갑자기 자세가 변할 때, 감기나 귀질환으로 인한 염증, 스트레스, 피로, 수면 부족, 특히 스마트폰을 보거나 고개를 숙이는 자세를 오래 유지할 때도 이석이 흔들리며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석증의 대표 증상. 이석증이 생기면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고개를 돌릴 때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느낌, 눈동자가 흔들리는 듯한 안진, 잠자리에서 돌아눕거나 고개를 숙일 때 어지럼증이 심해지는 증상, 구역질이나 메스꺼움이 동반되기도 함. 하지만 중요한 건 이석증은 보통 몇 초에서 1분 정도만 지속되는 어지럼증이라는 점이에요. 하루 종일 계속 어지럽다면 다른 질환일 수도 있으니 꼭 병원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치료법과 관리법. 다행히 이석증은 비교적 치료가 잘 되는 질환이에요. 1. 이석 정복술. 전문가가 머리와 몸을 특정 순서로 움직여 떨어진 이석을 제자리로 돌려보내는 치료법이에요. 대표적으로 에플리 방법이 많이 사용됩니다. 이 시술은 보통 병원에서 5분 정도면 끝나고 한두 번만 받아도 증상이 크게 호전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약물 치료. 필요할 경우 어지럼증 완화를 위한 약이나 구토 억제제를 함께 처방받기도 합니다. 3. 생활 속 관리법. 갑자기 고개를 확 돌리지 않기. 충분한 수면과 휴식, 물 자주 마시기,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운동으로 혈류 개선하기. 무엇보다 이석증은 재발할 수 있는 병이기 때문에 증상이 다시 느껴진다면 초기에 바로 진료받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석증은 무섭게 느껴지지만 정확히 알고 대처하면 충분히 회복 가능한 질환이에요. 오늘 영상이 어지럼증 때문에 불안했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 스스로 돌보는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건강 정보를 꾸준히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